안녕하세요. 뉴스 유튜브 용경빈입니다. 지난주 가장 많은 영상을 뽑아낸 분야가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아, 정부의 긴급 부동산 정책 발표에 주식은 상승하고 할 얘기가 무궁무진하게 많은 경제 분야. 사람들은 어떤 채널에 가장 귀를 기울였을까요? 경제 채널 핫클립 top seven 살펴봅니다. 자, 먼저 칠 위입니다. 전인구 경제연구소 부동산 규제가 시작된 이유 피처링 엠투와 자산편인데요. 조회수는 이십오만 뷰로 왜 이런 대출 규제가 시작이 됐을까? 자, 그 이유를 들여다보면 앞으로 어떤 추가 대책이 또 나올지, 그에 맞춰서 우리는 어떤 대비를 하는 게 필요할지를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 엠투 통화량과의 관계를 살펴보는데 하반기에는 돈이 더 많이 풀릴 수도 있다라고 예고가 될 수도 있고, 하지만 정부 입장에선 그런데 부동산으로는 들어오지 마라, 꿈도 꾸지 마라, 제대로 내가 철벽 방어할 거다 라는 정부의 경고일 수도 있다라고 이제 전인구 소장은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일리 있는 얘기일 것 같아요. 다음은 육 위인데요. 어, 백십오만 구독자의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 속보, 초강수 전 금융권 주담대 육억 제한, 갭 투자도 원천 금지한다라는 영상이 차지했네요. 삼십사만 뷰 정도 나오고 있어요. 어, 이 재파 영민님은 어, 전남 무안 참사 때 또 예리한 분석을 내놓으면서 파일럿 기장에 정말 헌신을 잘 알려줬던 그런 파일럿 출신 재테크 전문가죠. 어, 이번 대책에도 발빠르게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어, 주담대를 이제 지역 구분 없이 육억까지만으로 빌려줌으로써 급속도로 오르고 있는 집값에 제동을 거는 거죠. 어, 재파님은 시장에는 꽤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어, 디딤돌 대출도 규제해야 한다는 경고를 했었는데 정부가 이 부분도 반영을 했다고 보고 있어요. 어, 속보가 나온 직후에 발빠르게 또 간략히 분석을 내놨는데 필요한 내용은 다 있으니까요. 간단히라도 꼭 보고 오시죠. 자, 다음 오 위로 넘어가 볼까요? 어, 백오십사만 구독자의 부익남. 요즘 삼십 대 사이 폭발적으로 번져가는 기이한 현상 박종경 변호사 편인데요. 아, 조회수는 사십육만 회고요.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는 워낙 유명하니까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텐데 이번 대책을 긍정적으로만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 암튼 오늘은 인생 커닝 채널장 이 박종경 변호사를 초대해서 신간이죠. 인생의 커닝 페이퍼에 담긴 얘기를 나눠봅니다. 근데 이번 영상이 참 좋은 게 아, 삼십 대를 겨냥한 이야기, 그러니까 결혼, 출산, 소비, 뭐 자녀 교육 이런 주제를 다루긴 하는데 그 안에 녹아있는 이야기가 결코 삼십 대만을 향한 얘기는 아니더라고요. 이십 대, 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들으면서도 다 고개가 음, 끄덕여지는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뭐 금수저가 아닌 환경에서 자라면서도 본인이 변호사가 되기까지의 이야기, 특히 본인은 어떻게 공부를 하려 했고 또 노력이라는 걸 왜 하지 않는가에 대해 들려주는 그의 생각에 저는 아주 큰 공감이 되더군요. 어, 아깝지 않은 한 시간이 정말 후딱 지나갑니다. 자, 사 위 볼까요? 백사십만 구독자입니다. 달란트 투자에 터질 확률 백 퍼센트, 일본 대재앙설 임박, 열도가 곧 초토화된다. 이명찬 박사 사 부라는 영상이에요. 어, 오십오만 뷰 정도를 달성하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 새벽 네 시 십팔 분. 네. 자, 저희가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이 순간에서 바로 다음 날이 일본의 대재앙이 예언된 날입니다. 우선은 댓글에도 너무 많은 분들이 마음을 모아서 걱정을 해주고 계시지만 정말 부디 아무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인데요. 근데 현실은 뉴스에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뭐 일본 여행 예약이 줄줄이 취소가 되고 있고요. 또 지질학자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이 예언을 걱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증거를 대가면서요. 이 한일 역전의 저자이자 한일 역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명찬 박사의 말을 들어보면요. 많은 데이터를 제시하면서 난카이 대지진을 우려하는데요. 뭐 경제적 손실, 또 그 난관을 극복하는 부분까지. 자, 이 영상이 나갈 시점에는 아마 예언된 시간은 지나고 저희 방송에 나가게 될 예정인데 모두가 무사하고 무탈하길 다시 한번 바랍니다. 음. 자, 이제 일, 이, 삼 위만 남았는데 먼저 삼 위입니다. 삼 위는 백육십육만 구독자의 채널 머니 인사이드. 중동전쟁 다음은 이 지역이 위험합니다. 조한범 박사 이 부가 오십구만 뷰로 삼 위를 차지했네요. 어, 너무 잘 아시죠? 국제정사의 척척 박사입니다. 이 조한범 박사님 오늘 또 아주 예리하게 이 미국이 이란처럼 북한을 건드릴 수 없는 이유를 분석을 해주셨네. 근데 뭐 이란과 북한은 아예 다른 처지에 있더라고요. 핵을 이미 보유하고 있고 북한은 이동까지 하는 이런 북한을 공격한다고 해서 핵을 완전히 제거하긴 힘들다고 보고 있고, 또 홀로서기 이란과 달리 북한은 뭐 러시아, 중국 전시 상황이 되면 이 동맹 규정으로 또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어, 제거 대상으로 만약에 김정은이 규정이 되면 결코 또 안심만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미국을 막 건드릴 수 없는 거죠. 아주 솔깃하고 주의가 기울여지는 얘기 얼른 만나보시죠. 이 위 보죠. 어, 삼백오십만 구독자 슈카월드의 태국이 분노한 총리 밀담 통화 유출이라는 영상이 차지했어요. 아, 팔십칠만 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일단 조금 인내심으로 봐야 하는 <laughs> 부분이 있어요. 뭐라고 했는지 통화 내용을 너무 늦게 알려주는 거 있죠. 이 배경을 알고 들어야 한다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아니 그래서 이 밀담 통화에서 도대체 뭐라고 했냐고 라는 생각을 계속 좀 누르면서 봐야 합니다. 근데 공부는 잘했어요. 어, 뭐 태국과 캄보디아의 역사적 배경, 거기다가 식민지와 또 식민지가 아닌 나라의 국경 분쟁, 거기에 탁신 전 총리와 이 캄보디아 훈센 전 총리의 우정, 근데 그를 뒤엎는 애국심, 또 어쨌든 이 패통탄 태국 현 총리의 분노 폭발 버튼과 군부의 또 한 번의 쿠데타 위기. 댓글에서 보면 사실 쿠데타는 뭐 거기 민족 행사 아님? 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워낙 흔하게 좀 벌어지는 곳이니까요. 그렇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대망의 일 위, 바로 칠십육만 구독자의 채널입니다. 표영호티비. 이재명표 부동산 규제 역대급 규제의 벌벌 편인데 백만 뷰와 이 점 팔만의 좋아요를 받고 있어요. 와, 일단 제목과 썸네일 보고 아, 깜짝 놀라서 들어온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들어오든 일단 후회할 일은 없습니다. 아주 일목요연하게 이번 부동산 대책 정리해줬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까지 전망까지 쫙 해줍니다. 뭐 실수요자, 실거주자가 아니고서는 대출받아서 서울 아파트는 이제 못 산다. 대출은 결국 집값을 올리는 결과밖에 낳지 못한다. 네, 그건 결국 집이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는 더욱더 집을 갖는 일과 멀어지게 하는 일이 된다. 이번 대책은 꼭 필요하고 아주 기대할 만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자, 댓글도 같이 한번 봐봐 보아요. <laughs> 아주 잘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정권의 외국인 규제도 막아야 합니다. 어떤 대통령도 외국인 규제 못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해줬으면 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요. 또 언제까지 대한민국은 아파트에 몰빵해야 하는지, 제발 돈이 산업으로 흘러가서 일자리 만들고 취업하고 해야죠. 네, 실거주자 위주로 시장이 재편돼야 한다. 정책 찬성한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이번 정책은 심플하지만 또 막강해 보이고요. 찬성한다는 의견이 더 많아 보입니다. 아, 또한 외국인 규제에 대한 목소리도 굉장히 높았는데요. 이 정책 하나로 시장을 완전히 통제하고 또 한순간에 이 집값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겠지만 분명한 분기점이 됐으면 정말 좋겠네요.
뭐 이렇게 안 다룰래야 안 다룰 수 없는 분야, 경제 채널 top seven을 쭉 봤는데요. 확실히 이번 부동산 대책이 큰 이슈이긴 합니다. 뭐 코스피가 정말 오랜만에 삼천을 넘어서고 연일 기대감을 만들어내고 뭐 조정을 받기도 하고는 있지만 그 분위기를 탈 이야기를 모두 묻어버릴 정도로 이 경제 채널들은 앞다퉈서 부동산 대책을 다뤘습니다. 어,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저희 뉴스 유튜브도 귀 기울이고 있겠습니다. 자, 주목 이 클립. 어, 돈을 많이 벌면 뭐가 많이 달라질까요? 돈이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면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 같이 한번 들여다봐 보죠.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아, 자유부인 한가인 채널에 한가인 연정훈 부부 신혼집이었던 판교 시댁 최초 공개 삼 층 집 시어머니 연규진 영상인데요. 와, 오 일 만에 조회수가 팔십사만 뷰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좀 신박하지 않습니까? 보통 이렇게 뭐 신혼집 공개, 뭐 새집 공개 이런 건 좀 저희가 들어봤어도 뭐 시댁 공개라니요. 시어머니한테도 허락받기 쉽지 않을 텐데. 자, 어쨌든 정말 뭐 신기하다 못해 제가 눈을 의심했어요, 한가인 씨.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자, 이 한가인 씨의 판교 시댁 정말 어마무시한 곳입니다. 뭐 한가인 씨가 활짝 열고 들어오는 문부터가 일단 좀 남다른데, 이어져서 쭉 펼쳐진 이 광활한 복도들, 층마다 복도가 장난 아니에요. 거기다가 또 집안 내 계단 난간부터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옆에 보면 또 고대 이집트 유물 같은 항아리? 뭐 이런 것도 놓여있고, 아, 무엇보다 이 왕실 세면대 같은 거 진짜 장난 아니고요. 막 꽃 무늬 프린트 있거든요. 거기다 가정 내 홈바도 있어요. 야, 이 정도는 뭐 돈이 많다고 그냥 되는 게 아닌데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어쨌든 자, 식탁에 앉아서 이제 시어머니의 밥상을 받아 먹으면서 가족 얘기를 하나씩 하나씩 어, 꺼내 놓는데요. 아, 뭐 안 끊으면 한 삼 일도 계속 할 것 같더라고요. <laughs> 뭐 밥 먹고 나서는 이제 삼 층 규모의 시댁을 쭉 둘러보는데 곳곳에 한가인 씨 사진이 장난 아니게 박혀 있고요. 뭐 요즘에는 또 찾아보기 힘든 빈티지하고 고풍스러운 인테리어가 아주 고스란히 또 깔끔하게 남아 있더라고요. 어, 이번 영상 보면서 충격을 받은 게 저뿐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댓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보시죠. 어, 예전에 신혼 때 연정훈 씨가 집에 들어올 때마다 숨바꼭질 하셨다던데 크크 할만하네요. 크크 진짜 집 넓네요. <laughs> 자, 이런 시어머니 없다. 연정훈이 장가 잘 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한가인이 결혼 잘했네. 인품 좋은 시어머님과 마누라 최고로 아는 남편. 마지막 댓글 하나 더 보죠. 시댁이 인품도 있고 재력도 있고, 야, 한가인 씨라는 복덩이까지 만났네요. 그러게요. 뭐 집도 집이지만 사실 사랑이 넘치는 가족이어서 이 영상 보는 내내 더 보기 좋았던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게 보통 시어머니들이 이렇게 못하잖아요. 며느리 사진을 그렇게 구석구석 도배해 놓는 거 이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
<laughs> 근데 어쨌든 저는 집이 제일 부러웠습니다. 네. <laughs> 자, 저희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저희 무플 정말 두렵거든요. 이제 싫어요. 많이 좀 남겨주세요. <laughs> 제안하고 싶으신 부분도 또 아래 이메일 주소로 언제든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이 궁금해할 또 다른 순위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